네이버가 설명한 대로 여기 사진의 특이한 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뭐냐면 플레이스로 들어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이버 학개론 시간입니다. 1대1 코칭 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 영상만 유일하게 제가 보름 있다가 공개 영상으로 전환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일반 영상처럼 영상을 찍겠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바로 이미지 검색의 중요성입니다. 이미지 검색의 중요성. 같이 화면을 보시죠. 9월 14일 날 발표한 내용입니다. 네이버 검색에서 이미지 검색으로 장소 정보를 빠르게 확인하세요. 9월 16일 이미지 검색에 새로운 기능이 추가됩니다. 장소 정보 강화 및 내 주변 검색 기능 제공, 장소 정보 영역 개선. 이제 장소 정보가 등록된 문서의 이미지 선택 시 업체명과 주소가 이미지 아래에 표시됩니다. 아래에 어떻게 표시되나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또한 장소 정보 오른쪽에 문의 버튼을 통해 궁금한 사항을 업체에 바로 문의할 수 있다. 궁금했던 장소 정보를 더 간편하게 확인하고 알아보세요. 예약 버튼은 10월 이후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예약 버튼까지 추가된다는 거예요. 내 주변 장소 검색. 마음에 드는 이미지 속 장소가 너무 멀다면 내 주변, 내 주변도 추천이 됩니다. 그 예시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이거는 아직 식당에는 적용이 안 됐어요. 어떤 업종이냐? 여기 밑에 보시면 헤어샵과 네일샵 카테고리에 한해 추가되며 적용 대상은 점차 확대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잠깐 수덥을 해 놓으시고요. 수덥을 해 놓으시고 옆에 휴대폰을 하나 준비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이걸 한번 검색해 보세요. 뭐라고 검색을 하냐? 미용 시술명을 같이 검색을 할 건데요. 요 화면에 있는 애쉬 염색을 한번 검색을 같이 해보세요. 같이 해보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나옵니다. 제가 이게 모바일 버전으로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렇게 여러 명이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사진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네이버가 얘기한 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나? 짠! 네, 눌렀습니다. 여기 보면 살롱A 평택점이라고 나와 있죠. 네, 이걸 누르면 아까 네이버가 설명한 대로 플레이스로 들어가는 거예요. 눌러주시는 말고, 아, 내 거를 누르는 게 낫잖아요. 예, 눌러주시는 말고 <laughs> 제가 뭐 저랑 관련 없는 데입니다, 여기는. 네. 그리고 이거 외에도 여러 여러 머리들이 예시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네이버가 얼마나 이제 이미지 기술, 이미지 분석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나를 볼 수 있는 게, 저는 애쉬 염색이 잘 모르는데요. 이게 아마 애쉬 염색 미용하시는 분들, 아, 이게 전체가 다 애쉬 염색이구나 딱 알아보실 거예요. 그러면 또 이것도 눌러보고, 네, 또 있죠. 네, 이렇게 또 있죠. 그리고 여기서 이미지 더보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더보기 눌렀습니다. 여기 사진의 특이한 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뭐냐면 네, 여기 지도가 이렇게 달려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 달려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면 내가 시술하는 거를 내가 내 블로그에다가 써가지고 지도 첨부하면 여기에 나올 수도 있겠구나. 네, 물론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네이버 학개론에서 얘기하기로는 내가 내 블로그에 쓰지 말라고 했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의문이 생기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항상 일괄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여기 지금 찾아보시면요, 본인이 쓴 블로거들도 있어요. 그리고 하루 방문자가 빵인데도 추천이 돼 있는 이미지도 있어요. 이거는 아직 로직이 안정화가 안 됐어요. 요 이미지 추천 방식에 대해서는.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뭐를 해야 되냐면요, 이것도 조만간 안정화가 될 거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항상 똑같습니다. 뭐냐, 불특정 다수가 그 블로그에 이 키워드를 포함해서 많이 작성을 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본인이 블로그 발행해서 쓰지는 마세요. 물론 쓰는 방법은 있긴 있는데 요 이미지 검색에 나오려고 일부러 무리하게 발행을 했다가는 오히려 abusing에 걸려요. 예, abusing 뭐 아시죠? 예, 과한 트래픽, 예, 그런 거에 걸리니까 제가 알려드렸듯이 체험단을 활용을 잘 하시고 인플루언서 활용 잘 하시고 파워블로거들 활용 잘 하시고 여러 사람들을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식당 사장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서비스가 곧 점점 확대된다고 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삼겹살, 네, 삼겹살이 치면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부대찌개 치면 나올 수 있게, 짜장면 치면 나올 수 있게. 그런데 여기서 하나 놓치면 안 될 게, 짜장면 그런 큰 키워드인데 나랑 뭔 상관이야. 아까 나왔잖아요. 한번 테스트로 눌러보세요. 요런 미용실 키워드로 검색을 해서 어떤 걸 눌러서, 제가 일부러 안 누르는 거예요. 누른 다음에 내 주변 검색까지 눌러보세요. 그럼 정말 내 주변이 추천이 됩니다. 여기서 유추할 수 있는 거는 플레이스가 메인이에요. 네이버의 메인이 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플레이스 밑에 뭔가 다 달리는 거예요. 하나씩. 카카오톡 밑에 뭔가 막 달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플레이스 밑에 뭔가를 막 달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플랫폼 기업의 특징이잖아요. 당연한 소리지만 플레이스가 제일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내 매출을 위해서요. 요 이미지 검색에 더 잘 나오게 하는 방법, 제가 현재까지 알아놓은 거는 제가 코칭 받으신 분들에게 톡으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공개 영상으로 제가 전환할 거라 완벽하겐 찾진 않았지만 그래도 성공 확률이 좀 있더라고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